안녕하세요, 앤트맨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네, 오늘 특징 종목 살펴볼 종목으로는 에스맥이라는 종목인데요. 네, 에스맥이 지금 이틀 어, 이렇게 크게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에스맥은 휴대폰을 비롯한 각종 아이티 기기에 적용되는 입력 모듈이라든지 터치 스크린 패널을 어, 주요 원재자인 아이티오 센서 등의 생산 판매를 하고 있는 그런 회사인데요. 뭐 이런 아이티 관련 회사가 왜 급등을 했느냐 찾아보니까 에스맥의 자회사 다이노나, 다이노나라는 그런 회사가 있는데 그 회사에서 혈장 치료와 관련된 코로나 바이러스 차단 기술을 보유하고 있다. 뭐 이런 뉴스가 나게 되면서 음, 지금 현재 가장 이슈가 핫한 테마가 코로나십구 관련 혈장 치료, 어, 테마주죠. 그래서 이제 혈장 치료 관련으로 음, 굉장히 좀 급등을 했는데 오늘, 어, 상한가까지 이제 갔다가 상이 풀렸어요. 그래서 윗꼬리를 달고 왔는데 아무래도 이제 단기간에, 어, 큰 상승을 하다 보니까 이제 시세 차익을, 어, 좀 노리면서 매도에 대한 물량이 나와서 윗꼬리를 단 것으로 좀 보여집니다. 어, 그렇게 되면 이제 우리는 이제 시장에서 이렇게 주목을 받는 종목이잖아요. 여기 보시면은, 어, 거래량이 최근에 굉장히 많이 급등을 했고 주가의 위치도 굉장히 많이 상승을 한 것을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어, 시장 참여자들이 다 눈이 있으니까 이런 종목들을 많이 관심을 가질 거지, 갖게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어, 그런 시장 참여자들이 좋아하고 관심을 갖는 종목을, 어, 저도 같이 조, 좋아하고 그런 자리에서 매수를 해야만, 어, 수익을 좀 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조금이나 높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일봉상에서 좀 의미 있는 자리를, 어, 이렇게 좀 박스로 쳐보자면은 네, 이 자리가 의미 있는 자리가 되겠습니다. 어, 천사백육십 원에서 뭐 천삼백 원 정도 요, 요 자리가 되겠는데 요 부분이 굉장히 좀 의미가 있어요. 어, 과거에 뭐 대략 한 삼 개월 정도 됐나요? 네, 삼 개월 정도 전에 요렇게 고점을 찍고 나서 주가가 이제 이렇게 급락을 했거든요. 어, 어쨌든 코스피랑 코스닥 시장이 안 좋으면서 주가가 급락을 했는데 여기서 이제 강하게 이런 V자 반등을 딱 보여주면서 상승을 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누군가가, 어, 이렇게 주가를 올리기 위해서 돈을 썼을 거니까 그 돈이 빠져나가기 전에, 어, 매수를 해서 매도를 한다라고 하면 단기적인 수익을 볼 수 있겠죠. 일단 그리고 이 부분이 이제 갭을 띄우면서 상승을 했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이 갭을 메꾸려고 하는 그런, 어, 조정의 역할이 약간 나오지 않을까, 어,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러면 이제 이 종목을 도대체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아야 수익이 좀 날 수 있을까? 뭐 이런 부분들에서 이제 고민을 해야겠죠. 그래서 항상 어, 투자를 하시는 분들이 가장 고민을 하시는 부분이 이제 이렇게 종목을 나와서 종목을 선택을 했으면 과연 이 종목이 눌림을 주면 조정을 어디까지 줄 것인가? 그리고 내가 접근을 한다라고 하면 어디서 매수를 해야 될 것인가? 모든 사람들이 이런 부분이 고민하고 어, 그런 고민을 하기 위해서 공부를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분봉상에서 에스맥의 타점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삼 분봉 차트를 보시게 되면은, 어, 단타로 들어가시는 분들은 대부분 분봉 차트를, 어, 오 분봉이나 삼 분봉, 일 분봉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어, 중장기 투자하시는 분들이 십오 분봉이나 뭐 사십오 분봉 이렇게 보시는데, 어, 좀 단기적인 투자, 어, 특히 데이 트레이딩이라고 하죠. 오, 내일 사서 당일 사가지고 당일 매도하시는 분들은 최대한 짧은 삼에서 오 분봉 차트를 자주 보셔야 돼요. 네, 오늘 이제 에스맥의 주가의 흐름을 이제 어저께부터 볼까요? 어저께부터 상승을 했으니까 네, 주가가 일단은 좀 차트를 좀 다 지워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주가의 상승이 이제 이런 흐름으로 갔어요. 이런 흐름으로 가게 되면은, 어, 좀 주가를 핸들링하고 있는 세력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주가를 어떻게 움직였을지에 대한 발자취가 좀 남거든요. 그래서 주가가 이제 여기서 이제 상승을 하다가 여기서 이제 본격적인 상승을 하죠. 상승을 하고 여기서 한번 조정을 줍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상승을 하면서 이제 상한가 유지를 하죠. 상위 중간에 한번 이렇게 풀렸는데 상한가 유지를 합니다. 그래서 오늘 장 초반에 이렇게 상승을 하고 여기서 조정을 주고서 주가가 이렇게 갔단 말이죠. 그렇게 되면은 이제 이렇게 줄을 그어보면 명확하게 매수를 할 수 있는 매수의 관점이 딱 눈에 보입니다. 첫 번째로는 이 천칠백 원짜리, 네, 이 자리에서 매수의 관점으로 볼 수 있겠죠. 좀 의미가 있는 부분이 오늘 이제 장 초반에 시가에 상승을 했다가, 어, 이렇게 시가 눌림이 나왔는데, 어, 이런 부분에서도 매수에 대한 관점으로 볼 수 있는 자리죠. 아침에 이제 딱 분봉을 켰을 때 장 초반에, 어, 밑꼬리를 달았던 부분을 예측을 해서 주가가 이렇게 내려올 때 여기서 매수를 하면 되는데, 아무래도 이런 매수들은 초보 투자자들이 접근하기에는 굉장히 좀 어려운 부분이 있어요. 이 주가가 좀 하락할 때 하락폭이 크기 때문에 굉장히 공포스러움이 많이 남거든요. 그래서 지금, 지금이야 종가로 이제 주가가 다 끝났으니까 여기 뒤에서 봤을 때는 이 자리가 맥점이라고 보이는데, 어, 주식 매수를 하는 그 시점에는 이 자리가 절대 맥점으로 보이지 않습니다. 주가가 더 밑으로 떨어질 것 같아서 저도 오늘 에스맥 같은 경우는 여기 이제 한 천오백 원 정도 자리에다 걸어놨는데, 어, 좀 너무 밑에다가 걸어놔서, 어, 매수 체결을 하지는 못했습니다. 일단 오늘의 흐름을 보게 되면은 일 차로 매수 접근할 수 있는 부분이 이 천칠백 원짜리가 매수가 접근이 될, 되겠고요. 또 조금 밑에서 주가의 접근으로 본다라고 하면 이게 총 세 개의 줄을 그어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네, 천칠백 원, 천사백육십 원, 천삼백 원 이런 식으로 이제 줄을 그어볼 수 있는데, 어, 차트를 많이 그려보시고, 어, 좀 매수 타점을 혹시 뭐 이제 매수를 안 하더라도, 어, 공부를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이제 이 자리까지 내려오면 매수를 해봐야 되지, 되지 않을까? 뭐 이 자리까지 올라가면 매수를 해봐야 되지 않을까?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좀 예측을 해보시면은, 어, 주식이 좀 더 재밌고, 어, 좀 좋은 수익을 날 수 있는 확률이 높기 때문에 차트를 많이 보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이제 에스맥이 이틀간 상승을 했기 때문에 제가 생각할 때는 여기 밑에까지 이렇게까지 떨어지기까지는 약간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에 내일 주가가 하락한다라고 하면은 이 천칠백 원짜리까지 하락을 해서 기회를 준다면, 뭐 오늘 종가도 좀 마-, 이 종가 관리를 안 하고 좀 밑으로 떨어졌잖아요. 그 장 초반에 요렇게 이제 음봉을 주면은 요렇게 반등이 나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요렇게 눌림을 주고 살짝 나오는 반등폭만, 어, 좀 수익을 취하고 나가고 싶은 마음이 커가지고, 일단 제가 생각할 때 천칠백 원 정도의 매수를 하면은, 어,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매도가 되는 시점은 이 천구백 원짜리, 네, 여기가 이제 오늘 분봉상에, 어, 위에 박스권이 들어있던 매물대니까, 네, 요 위에 자리에서 매도 처리를 한다라고 하면 단기적인 수익으로 기대 수익을 약 한 십 퍼센트 정도의 기대 수익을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어, 에스맥은 내일 기회를 준다면 다음과 같이 대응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매수는 천칠백십 원에 매수를 잡고요. 매수가 된다라고 가정을 하게 되면은 매도는 천구백 원, 그리고 손절은 매수가의 삼 퍼센트 정도 하락하게 된다라고 하면은, 어, 미련 없이 전량 손절하는 것으로, 어, 접근을 해보겠습니다. 삼 퍼센트라고 하면은 내일 매도가가 대략, 대략 한 천육백육십 원 정도 이탈하면은 그냥 전량 손절을 하는 것으로, 그리고 손절하고 다시 천사백육십 원에 다시 한번 잡는 것으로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그래서 일단, 어, 내일 에스맥의 매매 시나리오는 천칠백십 원에 매수를 해서 천구백 원에 매도를 한다. 어, 손절은 대략 한 천육백육십 원 정도 이탈하게 된다라고 하면, 어, 미련 없이 전량 손절하는 것으로 에스맥을 내일 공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에스맥이 이, 이 일 동안 이렇게 주가가 많이 상승을 했기 때문에, 음, 제가 생각할 때는 일종 약간의 눌림을 준다라고 하면, 어, 좀 V자 반등이 한 번 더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어, 그런 예측을 해볼 수 있겠고요. 어, 제가 말씀드리는 부분이, 어, 백 퍼센트 신뢰를 하시면 안 되고요. 뭐 이렇게 기회를 준다면, 어, 매수를 하겠다는 그런 의미, 의미니까 꼭 주가가 그렇게 움직일 것이라고 맹신을 하시면 절대로 안 됩니다. 어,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어, 에스맥에 관심이 있으시거나 뭐 코로나십구 관련 종목으로 급등주에 관심이 있거나 뭐 단, 단기적인 투자를 하시기 위해서 종목을 보시는 분들은 해당 영상을 보시고 참고를 하시면 되겠고요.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은 아직 구독을 하지 않으신 분들은 구독하기를 눌러주시고 좋아요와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오늘